이천이십사 년 시상식은 전 세계 팬들과 음악, 연예계 관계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여운을 남기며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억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모든 주목을 받은 인물은 단연 아이코였습니다. 수많은 팬들의 환호와 관심이 쏠린 가운데 아이코는 이번 시상식에서 그저 가창력을 뽐내는 가수를 넘어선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완벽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예술적 퍼포먼스로 무대에 펼쳐진 모든 순간이 하나의 작품처럼 다가왔습니다. 아이코는 무대에 오르자마자 관객을 압도했습니다. 엘이디 스크린과 화려한 조명, 감각적인 영상이 어우러져 그녀의 등장 장면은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연출되었습니다. 조명은 그녀의 동작 하나하나를 정교하게 따라가며 그녀가 마치 무대에서 직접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듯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녀의 무대가 시작되는 순간부터 숨을 죽이고 몰입했습니다. 아이코는 자신의 노래와 춤으로 관객들에게 하나의 서사를 전달하고 있었으며 이 서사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의 모습을 넘어 아이코의 예술적 비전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아이코의 공연은 무대 장악력뿐 아니라 스토리텔링 면에서도 탁월했습니다. 그녀의 감정이 담긴 노래와 화려한 안무, 세련된 의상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었고 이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하나의 드라마틱한 서사를 느끼게 했습니다. 무대 중간중간 아이코는 관객들에게 눈길을 주며 소통하려 했고 이는 그녀가 팬들과 교감을 중요시한다는 것을 강하게 느끼게 했습니다. 이러한 교감은 아이코의 무대가 그저 대중적 성과에 그치지 않고 그 이상의 진정성과 의미를 담고 있음을 상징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하나하나 눈을 맞추는 순간마다 그녀가 이 무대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지, 그리고 팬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체감했습니다. 아이코의 무대는 특히 영화 감독들의 시선을 끌며 연기자로서의 가능성도 부각시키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봉준호 감독은 그녀의 퍼포먼스에서 느껴지는 표현력과 몰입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봉 감독은 인터뷰에서 아이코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이 탁월하며 이는 곧 스크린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는 자질이라며 그녀와 함께 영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의 이러한 제안은 아이코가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연기자로서도 깊은 잠재력을 지니고 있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은 그녀가 단순히 가창력과 무대 연출로만 주목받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연기 분야에서도 큰 성과를 이룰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이코의 연예계 동료들 또한 그녀의 무대를 극찬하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연예계 동료들은 그녀가 보여준 독창성과 예술적 감각에 감동을 받았고 아이코가 앞으로 더욱 큰 무대에서 활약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그녀의 뛰어난 무대 연기력과 몰입감은 많은 전문가들로 하여금 그녀가 앞으로 음악을 넘어 다양한 예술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재능을 지니고 있다고 믿게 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예술적인 깊이와 스토리텔링을 보여주었고, 이는 그녀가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했음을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연예계 주요 인사들은 그녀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며 아이코가 향후 음악과 연기를 아우르는 멀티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이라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무대 이후 소셜미디어와 팬 커뮤니티는 아이코의 공연 영상과 사진으로 가득 찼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공연이 끝나자마자 즉시 에스엔에스에 공연 후기를 남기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녀의 퍼포먼스와 예술적 표현력이 대단했다는 찬사가 이어졌고, 팬들은 그녀가 앞으로 영화와 드라마에서도 활약하길 바란다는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그녀가 봉준호 감독과 협업할 가능성에 대해 팬들은 열광하며 그녀가 어떤 배역을 맡게 될지에 대한 추측과 바람을 나누었습니다. 아이코가 시대를 초월하는 강렬한 캐릭터를 맡으면 좋겠다는 의견부터 감성적이고 내면이 깊은 역할이 잘 어울릴 것 같다는 다양한 의견이 쏟아져 나왔고, 그녀의 차기 행보에 대한 팬들의 기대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아이코의 무대에 대해 연예계 전문가들과 동료들 역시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다수의 연예인은 아이코의 무대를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하나의 예술적 작품으로 보며 그녀의 능력에 감탄했습니다. 한 연예인은 아이코는 단순히 가창력 좋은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예술을 펼치는 진정한 아티스트다. 그녀가 연기 분야에 도전한다면 큰 성과를 이룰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동료들의 지지는 그녀의 다재다능한 능력에 대한 신뢰를 보여주는 동시에 앞으로 그녀가 음악과 연기 두 영역에서 더욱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아이코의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그녀의 예술적 비전과 열정이 담긴 완성된 예술적 표현이었습니다. 그녀는 음악과 연기의 경계를 허물며 자신의 잠재력을 유감없이 발휘했고, 이는 그녀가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예술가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자신만의 색깔을 확고히 했고, 팬들은 그녀의 독창성과 감각에 깊이 매료되었습니다.
특히 아이코가 보여준 예술적 비전은 단순히 대중적 인기에 그치지 않고 진정한 의미를 지닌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아이코의 이러한 도전은 그녀의 예술적 커리어를 더욱 확장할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하고 있으며, 팬들은 그녀가 음악과 영화 두 분야에서 모두 뛰어난 성과를 이룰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녀의 독창적인 예술적 감각은 앞으로의 프로젝트에 큰 변화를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이며, 아이코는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을 통해 자신의 예술적 비전을 펼쳐나갈 것입니다. 팬들은 아이코의 이러한 열정과 노력에 깊이 감동하며 그녀의 예술적 행보에 힘찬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이코는 이미 다양한 음악 프로젝트에서 성공을 거두었고, 이제 연기 분야에서도 새로운 도전에 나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